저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의 힘을 얻어서 덕분에 하루하루 의미 있고 더 기억에 담고 싶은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연습생 장하오를 좋아하는 마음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이 자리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해줘서 더 강한 그리고 행복한 매튜가 생기고 있어요.
I love you. I want you. Submit you.
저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에게 물을 주시면 거대한 꽃을 한번 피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all the support and love, and whatever happens to me, always able to stand strong because of you. Thank you and I love you.
더 좋은 노래 그리고 더 자신감 있는 무대로 보답드리는 저 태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계속 top9 자리에 있어야 되는 이유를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op9의 벽이 너무 높게만 느껴지고 있던 상황이었고
자랑할 수 있는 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기억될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위치에 걸맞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징샹 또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전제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모습으로 좋은 무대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서원입니다.
사랑하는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한번 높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미션 만나요.
지금 행복하고 좀 믿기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 순위가 너무 위험한 순위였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뭔가 너무 신기한 마음이 있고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지만 보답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